오.
가까이 가고 싶어, 나.
아, 예.
아, 저기.
폭발하는 거 아니지, 혹시?
아니야, 아니야.
아, 그래? 오, 파란색으로? 아.
하나 찾아.
이거 봐.
아, 이제 이해했어, 이해했어, 이제. 아, 이런 거였어?
어.
음.
오. 우와.
색깔 파란색 바뀌네. 아, 그러네. 음, 오.
오!
음. 아, 그렇구나. 꺼지는데? 왜 안 꺼지지? 넓다? 아, 아, 뭘 또 들어왔어. <laughs>
저기 오로라.
근데 저기 저거 있으면 약간 그렇지 않나?
오로라처럼 색깔 알록달록.
안 예뻐?
안 예쁘지 않나?
응.
나무 같아야지 저기 타면 어떡해. 됐어?
없어?
아빠 얘 탔다가 옛날에 엄, 그 누구냐 엄청 혼났잖아.
없어? 보여? 누구한테?
연기 연기 많이 난다고 작은 엄마한테.
진짜?
응.
아, 그때?
형님 연기 엄청 많이 들어오거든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아, 맵다.
뭐 장작이 엄청 세다네.
응.
씨.
이건 캠핑장에서 쓰고 남은 거.
음.
금방 타.
영월에 우리 비브리지 비브리 브릿지 어 리조트 되게 좋 되게 좋더라.
어, 거기 너무 예뻤어. 둘이서 같이 갔어. 둘이.
대박. 둘도 여행을 가?
여름 휴 여름 휴가 때 여름 휴가 때 이번에 오면서 하루 일찍 왔거든요.
둘이서 여행 많이 다녀.
거기 거기 하루 일 박 했는데 너무 좋더라고 거기.
진짜 좋더라.
왜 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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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 여행을 가지?
애들 크니까
아, 난 있을 수도 없는 소리.
아니 얼마 안 남았어 근데.
아, 나 싫어.
애들 크고 나면 할 수 있어.
뭘, 뭘 싫어 싫기를.
아, 너무 질려버려서 싫어, 나 싫어.
<laughs> 재밌어요. 둘이 가면은.
둘이서 연애했던 기분처럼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좋아.
나는 우리 윤수 아빠 손도 언제 잡았는지 기억도 안 나. 이렇게, 이렇게 여자들은 이렇게 잡아주는 거 좋아하잖아. 손이나 잡자면. 아유, 뭐.
여보 빨리 와 가자. 그래서 여보 빨리 와.
아, 귀여워. 얼마나 좋아.
근데 그 사람이 약간 지금 몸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, 또.
아니, 그래도 나는 맨날 그래. 나는 어쨌든 수술을 해서 몸이 좀 피곤하단 말이야. 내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잠이 막 쏟아지고 막 앉아있.